자, 우리 현대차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현대차 다시 한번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현대차 상당히 큰 변동성이 위아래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큰 상승 이후에 약간의 눌림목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번 눌림목이 우리에겐 정말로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에 사실 전망이 좋은 이슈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번에 엔비디아의 CEO인 이 젠슨 황이 한국에 직접 방문을 해서 상당히 기쁜 소식을 많이 전달을 해줬었죠. 뭐 삼성, SK, 현대차 등등 AI 칩 공급 전망까지 현재 올라왔었고요. 매출 자체가 직접적으로 상승하는 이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게다가 이번에 또 뭐였어요? 직접적으로 실적이 오르는 이슈가 하나 더 있었죠. 자동차 부품에 대한 관세가 25%에서 15%로 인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관세가 타협이 되자마자 현대차가 제일 먼저 선두를 달리면서 급등을 보여줬고요. 자동차 관련주의 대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수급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나와줬었고, 게다가 이번에 또 한미 양국에서 얼마 3,500억 달러 이상의 대미 투자 펀드를 협력 구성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시장 자체, 시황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흘러갈 전망이 좋다. 이번 기회에 지금 전망이 좋아지고 있는 우리 현대차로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현대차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강조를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현대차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6월 26일부터 20만원 적극 매수하자 계속 강조를 드렸죠. 자, 20만원이 언제요? 20만원이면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을 진짜 많이 드렸습니다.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 이번에 수익 한번 많이 보셨을 텐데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또 한 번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분들이 현대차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두 글자 현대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현대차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있죠. 뭐요? 바로 노하우.
노하우랑 종목들 공유 진짜 매년 드리고 있죠. 매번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한 번씩 보여드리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YC 관련해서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어요? 이거 바로 갭상승 출발하면서 8%가 넘는 수익 구간 잡아갔었죠. 자, 그리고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연속 급등 나와주면서 10%가 넘는 수익 구간 우리가 잡아갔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YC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린 거 바로 8%가 넘게 추가 급등이 나왔었고요. 네오셈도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20%가 훌쩍 넘어가는 수익 나면서 어부부 반도체랑 큰 수익 갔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공유드릴 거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있었던 뉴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11월 1일부터 지금 관세 15% 현대차 연손실 얼마? 3조 줄어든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관세가 크게 낮아지면서 자동차 업계에서 실적 자체가 크게 개선이 될 것으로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원달러 환율 자체가 유지가 된다면 관세 효과랑 딱 맞물려서 실적 방어에 긍정적인 영향이 나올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거든요. 각종 증권사에서 이 긍정적인 평가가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세 영향이 진짜 상당히 큰 게요. 여러분들 이번 관세가 딱 인하가 되면서 전년 손실 대비 얼마? 약 무려 40% 이상 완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매출액 성장률 목표가 전년 대비 약 2배가량 상승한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추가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도 또 몇 번 올라올 수 있는 정부의 수혜도 현재 가득 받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지금 현재는 현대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기차 관련해서도 전망이 점점점 좋아지고 있고 애초에 매출 자체가 직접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님들이 현대차니까 그냥 여러분들 쉽게 현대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현대차니까 현대라고 쓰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제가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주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추천 진짜 매일 드리고 있잖아요. 이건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한 번씩 제가 다 보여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YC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와주면서 갭상승 출발 나오고 8%가 넘는 수익 구간 잡아갔었죠. 자, 그리고 SFA 반도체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10%가 넘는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주가 상승이랑 연결이 됐었고, 자, 제가 이렇게 YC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이것도 8%가 넘는 추가 급등 나오면서 수익 크게 나고, 네오셈 진짜 초대박이었죠. 얘는 당일에 20%가 넘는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같이 어보브 반도체랑 큰 수익 가져갔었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야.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